12구 이태원 참사 직후 온라인상에서 참사 원인을 둘러싼 갖가지 음모론이 퍼졌습니다. 토끼 머리띠를 쓴 인물이 사람들을 밀었다. 기름을 바닥에 뿌려 미끄럽게 했다. 집회에 나왔던 민주노총 관계자들이 연루됐다는 것 따위였습니다. 보수 성향 유튜브 방송에선 이런 주장들이 고스란히 반복됐습니다.
그 건설 노조 차량을 끌고 집회까지 이태원 해밀턴 호텔 다 증거들이 나타나는 거야. 촛불 집회가 그날 문제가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병을 들고 있죠? 저 병이 기름이다 이런 얘기예요. 각시탈을 한 두 사람이 바닥에 막 뿌려댔다고 한다면 저 엄청난 참사가 일어나죠.
그러나 경찰은 참사 두 달여 만에 각종 의혹과 음모론들은 모두 근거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특히 기름을 바닥에 뿌렸다는 의혹 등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진표 전 의장의 독대가 이루어졌다는 국가조찬 기도회가 열리기 한 달 전쯤 이미 무혐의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야당은 이런 경찰 수사 결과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이 음모론을 믿은 거냐고 질책했습니다.
국정 운영을 하는데 주요 판단 기준과 근거가 극우 유튜버라면 윤석열 대통령의 판단력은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권에서도 유튜브 대신 많은 이들의 목소리를 들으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대통령님께 정말 유튜브 좀 그만 보시라고 정말 말씀드리고 싶고 계속 이렇게 가면 정말 우리 모두 다 죽습니다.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도 윤 대통령의 국정운영에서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많았는데 이제서야 이해가 간다고 꼬집었습니다. 음모론의 피해자인 참사 유가족들은 그날의 진실을 밝히는 것만이 억울함을 푸는 열쇠라며 특조위 구성에 정부와 국회가 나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MBC 뉴스 송희표입니다.
경찰청장님께 다시 묻겠습니다. 다음 장 띄워봐 주십시오. 지금 이 사안의 진실을 두고 온갖 얘기들이 다 떠돌고 있습니다. 우발적으로 발생했다는 말씀도 있고 어떤 불순세력이 개입했다는 얘기도 있고 이 내용들이 명명백백하게 국민들한테 밝혀져야 됩니다. 청장님, 앞에 보이는 민주노총 홈페이지에 이게 떴다고 그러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네.
아니면 누군가가 또 만들어낸 겁니까? 민주노총에 관계된 사람이 두 사람이 현장에 사망했다고 그러는데 이게 사실이냐고요? 이게 홈페이지에 뜬 게 맞습니까?
민주노총 홈페이지에 방금 보여주신 화면과 같은 게 떴다고 저도 보고를 받았습니다. 떠 있다고.
옆에 각시탈 쓴 사람들, 특정 정당 관계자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네.
단소를 들고 현장을 지휘했다는 얘기도 합니다. 이런 내용들 확실하게 규명돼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 특수본 기자 브리핑이 있었고요. 지금 보여주시는 이 사진에 대해서 조치를 1차 확인한 것을 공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 한번 봐주십시오.
바로 부근 시간대에 현장 부근에 있었던 상황들입니다. 이 가운데 있는 사람의 손목에 따라 가지고 사람들의 밀고 움직임이 달라지는 겁니다. 동영상을 조금 늦게 작동을 시켰어요. 펴면은 멈춥니다. 쥐면은 주먹을 쥐면 다시 앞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영상들을 가지고 많은 국민들께서는 의문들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대한 규명도 한 점 남김없이 철저히 하셔야 된다. 그 수사 촉구를 청장님께서, 장관님께서 책임지고 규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약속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하시는 부분 전체에 대해서 제가 직접 수사를 지휘하지는 않지만 한 점 의혹이 없도록 수사할 것으로 생각하고 관련 기능에서도 지금 이런 내용을 보고 있을 것입니다. 네.
국민의힘 이만희 의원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민주노총은 성명을 내고 이번 참사로 희생된 2명의 조합원을 추모하는 선전물을 띄우더니 희생된 조합원이 마치 참사의 원인인 양 조작질했다며 이게 정녕 사람이 할 짓이냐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대통령을 위시해 정부의 안일한 대응이 불러온 참사였음에도 아직도 자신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는 채 희생자와 유가족과 시민들을 욕보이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민주노총은 참사를 책임지지 않으려고 벌이는 이런 인면수심의 행태가 결국 정부와 여당 스스로 자기 무덤을 파는 것임을 똑똑히 보여줄 것이라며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응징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영상들을 가지고 국민들께서는 의문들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대한 규명도 한 점 남김없이 철저히 하셔야 된다.
어제 국회 본회의 이상민 장관 해임 건의안 상정을 앞두고 단상에 오른 국민의힘 송언석 의원이 지금은 수사가 더 필요하다며 이렇게 말합니다.
참사는 소위 말하는 해밀턴 호텔 옆에 골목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현장에서 직선거리로 무려 300m나 떨어진 곳에도 시신이 있었다고 합니다.
참사가 발생한 골목에서의 압사 말고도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더 조사해본 뒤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겁니다. 송 의원의 300m 시신 발언 출처는 한 인터넷 언론 기사로 알려졌습니다. 희생자들이 참사 현장과 150m가량 떨어진 곳에서 심폐소생술을 받은 게 의심스럽다며 마약이나 독극물에 의한 사망 가능성 등을 언급한 기사입니다. 송 의원은 나흘 전에도 비슷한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인터넷 뉴스라든지 이런 쪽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시신들 그 부분에 좀 문제가 있다 해서 혹시 마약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가 이런 우려를 하는 내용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경찰청 특별수사본부는 현장에서 300m 떨어진 곳에 시신이 있었다는 건 사실 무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에 있던 희생자가 130m 정도로 이 역시도 구급차 이송을 위해 잠시 대기했던 것이라는 겁니다. 또 마약 등의 사인 가능성은 고려하지도 파악된 바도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있는
유족들은 송 의원의 발언에 아연 실색했습니다.
구심점이 없잖아요. 이런 2차 가해가 나오지 않게끔 정부 여당에서 제대로 이야기를 좀 해달라 그렇게 누차 이야기했는데 오히려 여당 당직자들이 이런 음모론을 들고 나오는 게 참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여당 의원들의 발언 논란은 처음이 아닙니다. 앞서 권성동 의원도 이태원 유족 협의회 출범과 관련해 세월호처럼 정쟁으로 소비되다 시민단체의 횡령에 악용될 수 있다고 말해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권성동 의원님한테 전해주세요. 그 더러운 입을 한 번만 더 놀리면 유가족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유족들은 이상민 장관 해임 건의안을 거부하려는 윤석열 대통령과 여권의 기류에도 분노하면서 대통령의 결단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이분들이 우리 유가족들을 그냥 단순히 귀찮은 존재로 없었으면 하는 존재로 생각하는 건 아닌지 그런 마음들 때문에 더 분노에 차 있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MBC 뉴스 차현진입니다.